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비 소식이 있지만 더위는 식지 않겠습니다. 강원 동해안과 남부지방, 제주도 일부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표 중입니다. 서울 삼십일 도, 전주 삼십이 도, 대구와 포항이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언제쯤 비가 그칠까요? 주말인 내일까지는 계속 비가 내리겠는데요. 다행히 많이 오진 않겠습니다. 남부지방에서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내륙 대부분 지역에서 오후 늦게부터 밤사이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구름 많은 가운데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때문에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요. 오후에 지역에 따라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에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산간 계곡의 피서객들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광주 삼십일 도, 울산 삼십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지만 강원도 영동과 경상북도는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새벽에 중부 서해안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중부지방에는 아침에, 남부지방에는 낮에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